다이소 딘토 섀도우 하나로 이 고급진 메이크업 가능. 다이소 리틀올콧 섀도우 하나로 눈부터 블러셔까지 다 했다고. 입술도 다이소 제품으로만. 그럼 빠르게 한번 가보자고. 나처럼 화이트나 아이보리 색상에는 이런 밝은 색조 올려야 해. 먼저 두 번째 색상을 눈두덩이 전체에 올려줘. 그리고 세 번째 색상 약간 탁기 있는 핑크로 눈꼬리, 삼각존, 눈꺼풀 아래쪽에 전체적인 음영을 넣어줘. 밝지만 뭔가 차분하게 바뀌었지? 그리고 가장 밝은 색상은 아이보리에 핑크 반방울 떨어졌는데 이걸로 애교살을 밝혀줄 거야. 여기 눈 앞머리에도 바르면 앞트임한 효과가 있어. 텁텁하지 않고 맑게 비치는 느낌 나도록 올려줘. 그리고 마지막 색깔로 삼각존이나 음영 가장 어둡게 들어갈 곳에 한번 잡아줘. 이 색은 너무 많이 쓰면 웜해지고 메이크업이 진해져. 그러니 알아서 정도껏. 마스카라도 너무 다크하거나 웜하지 않은 브라운으로 올려줬고 다이소 딘토 아이라이너 52번 인더다크 색상이 어두운데도 너무 쨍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이런 여리한 메이크업에 찰떡이야. 라인도 너무 튀지 않게 눈꼬리 연결 정도로만 자연스럽게 그려줘. 이번에 립을 바를 건데 다이소 딘토 23번 던로즈 색상이 가장 멀멀하게 나왔는데도 좀 다크한 느낌이 있거든? 이렇게 색상이 마음에 안 들 땐 다이소 클라덤 이 밀키블루를 섞어줘. 색이 묘하게 밝아지면서 부드러운 메이크업이랑 더 잘 어울리지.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 건데 아까 이 딘토 섀도우 두 번째 색상을 치크 전체에 올려주면 얼굴을 pinkish하면서도 맑게 밝혀주고 아이 메이크업이랑도 연결되어서 자연스럽지. 짠! 어때? 다이소로만 해도 메이크업 조합 괜찮지 않아? 너무 웜하지 않으면서도 탁기 한 방울씩 섞여 있어서 핑크 메이크업이나 밝은 음영 줄 때 뽀용뽀용 유치하지 않고 차분한 느낌 가능이야.